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략상품 운영팀에서 신규 상품 개발을 맡고 있는 곽석철 책임이라고 합니다. 저희 팀은 신규 상품을 발굴하여 빠르게 상업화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결과물이 아르톤입니다. 아르톤은 천연석 분말과 합성수지로 만든 주거용 바닥재로 내구성과 안정성이 뛰어난 차세대 표준형 바닥재입니다. 최근에 층간소음 관련 법규 강화로 인해 바닥 마감재 선택에 제한이 있고, 동시에 세라믹 타일의 스톤 패턴을 구현할 수 있는 대체재에 대한 수요도 빠르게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자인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아르톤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표면강도, 내마모성, 내수성이 우수해 변형이 없고 고급스러운 스톤 패턴을 구현하여 시장에서 높은 경쟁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빅 사이즈 판형으로 시원한 공간감을 주는 겁니다. 경쟁사 제품보다 약 10% 넓게 사이즈를 설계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표면 보호층을 두껍게 만들어 내마모 성능을 강화했습니다. 상업 공간에서도 사용할 만큼 튼튼하게 만들었습니다. 좋은 제품은 기술적 완성도 위에 감성이 더해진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본 성능이 충분하고 촉감과 디자인까지 만족스러울 때 비로소 완성되는 거죠. 앞으로도 기술과 감성을 모두 담은 제품으로 더 나은 경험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